지난번에 우리 제복이 눈에 중상을 입었는데 왼쪽 눈에 안 보이네요. 저렇게 놔둬서 그게 염증이 심해지면 내려가 버리든가 아니면 다른 것이 문제가 되는데 안 보여요. 지금 제가 아무리 제복아 제복아 불러도 안 보이네요. 안타깝습니다. 제가 옆에 오니까 짖기 시작했어요. 여기 옆에 있잖아요. 여기 여기 여기. 백구야. 그래도 처음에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왔냐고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는 안 짖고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네요. 우리 제복이가 옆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제복이가 없으니까 좀 답답하네. 쟤도 좀 친구가 없어졌으니까 아직은 몰라요. 완전히 없어졌는지 지금 어디로 갔는지 모르, 치료받는 중인지 나중에 또 보겠습니다. 늠름하게 왜 다 반은 저기 뒷발은 집안에 놓고 나머지는 뭐 이렇게 나와 있냐. 백구야 여기 봐. 여기 봐 여기. 어이구 그래 그래 잘 버티고 있네 이 올겨울을. 우리 제복이가 없어졌어. 눈이 아파가지고 눈이 찔려가지고 저는 중상을 입었는데 그 이후 안 보인다 야. 또 보자 백구야. 반갑다.